10배 랠리 가능성이라니 요즘 시장 보면 어쩐지 진짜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죠. 지금 감지되는 몇 가지 중요한 변화 신호들 오늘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오늘 저희가 볼 자료들이 지금 시장 분위기랑 또 앞으로 전망을 다각도로 보여주는데요. 특히 AI 인프라하고 암호화폐 이쪽 중심으로 거대한 변화 가능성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아, 앞으로 기회를 좀 잡고 싶다 이런 분들께는 오늘 이야기가 좀 희망적일 수 있지 않을까, 네, 그런 목표로 준비했습니다.
맞습니다. 단순히 현상을 쭉 나열하는 것보다는 그 변화들 뒤에 어떤 힘이 작용하고 있는지, 그래서 앞으로 어떤 큰 그림을 그릴 수 있을지 이걸 이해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 자료들을 좀 살펴보면 유동성 확대, 정책 변화, 기술 혁신 이게 다 맞물려 돌아가는데 이게 왜 기회가 될 수 있는지 그 연결고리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.
네, 첫 번째 큰 흐름은 역시 돈의 힘, 유동성 같아요. 금리 인하 기대감이 엄청 높아졌잖아요.
네, 그렇죠. 9월 FOMC 확률이 뭐 94%까지 나온다고 하니까.
와, 94%요? 연내에 3번 내릴 거란 얘기까지 나오고요. 스테이블 코인 발행 늘어나는 것도 아, 이것도 시장에 돈이 더 들어온다는 신호 맞죠?
네, 그렇습니다. 유동성 공급에 분명 기여하는 부분이고요. 달러 약세 흐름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좀 만들고 있죠.
근데 여기에 또 정책적인 지원, 이게 또 중요하잖아요.
있는데 이걸 훌쩍 넘어서 920억 달러, 정말 대규모 투자를 발표했죠. 그리고 지니어스 액트라고 암호화폐 기업들한테 좀 숨통을 틔워주는 법안인데 이게 최종 통과된 것도 특정 산업에 아주 강력한 성장 동력을 줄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을 만들어요.
아, 그냥 발표가 아니라 정부가 진짜 밀어주겠다 이런 의지군요.
그쵸. 명확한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AI 쪽 보면 또 엔비디아, AMD 같은 기업들 중국 수출 허용 소식도 있었잖아요.
네네. 미국 기술에 중독시켜라. 이건 좀 이전과는 다른 흥미로운 전략 변화 같아요.
맞아요. 단기적인 제재보다는 좀 더 길게 보고 미국 기술 표준을 쫙 퍼뜨려서 생태계 자체를 장악하려는 더 큰 그림의 전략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결국 미국 기술 없이는 안 되게 만들려는 거죠. 그리고 AI의 심장, 그러니까 전력 확보를 위해서 원전이나 천연가스 투자 강조하고 규제 완화까지 꺼내는 걸 보면 아, 이거 AI 생태계 전체로 기회가 퍼지겠구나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어요. MP 머티리얼즈 같은 희토류 기업에 국방부가 시장가 2배 보장, 10년치 물량 확보 이런 파격 지원하는 것도 단순히 기업 하나 돕는 게 아니라 공급망을 미국 중심으로 확 바꾸고 특정 산업을 확실히 키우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죠.
와, 정말 정부 지원부터 공급망까지 AI의 힘을 제대로 싣는군요. 근데 이런 제도권 편입 움직임은 암호화폐 쪽에서도 좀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흐름이 비슷하죠.
코인베이스나 로빈후드 같은 플랫폼 기업들 주가도 좋고, 아니 찰스 슈왑 같은 정말 전통적인 금융사까지 비트코인, 이더리움 서비스를 준비한다니 이게 일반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의미일까요? 아, 이건 정말 큰 변화죠. 암호화폐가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다는 건 일단 투자가 훨씬 쉬워진다는 거예요. 접근성이 확 좋아지는 거죠. 그리고 좀 흥미로운 건 스테이블 코인 발행 늘면 그 담보로 미국 국채를 많이 사거든요. 그래서 간접적으로 달러나 미국 국채 수요를 좀 받쳐주는 효과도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요.
아, 그런 효과까지.
네. 여기에 더해서 그 401(k) 같은 퇴직연금 계좌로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하려는 움직임, 이게 만약 진짜 현실이 되면 시장 규모가 정말 커질 수 있습니다.
장기적으로 암호화폐 시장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셈이에요.
개인 투자자들 열기도 엄청 뜨겁잖아요. 로빈후드, 레딧 이런 플랫폼 사용자도 늘고 IPO, 그러니까 기업 공개도 막 급증하고 있고 분위기가 정말 활활 타오르는 것 같아요.
네, 시장이 활기를 띠고 있다는 건 분명한 증거죠. 다만 이런 뜨거운 분위기는 과거 버블 때도 좀 나타났던 특징이니까 그 점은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이 열기 속에서 기회를 잘 포착하되 좀 냉정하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거죠. 뭐 예를 들면 AI나 반도체, 비트코인 같은 주도주에서 시작해서 관련 인프라나 플랫폼, 아니면 아직 좀 덜 오른 중소형주로 관심이 옮겨가는 순환매 흐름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정부 정책 수혜가 딱 집중될 것 같은 그런 분야를 좀 눈여겨보는 방식 같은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
오늘 쭉 짚어보니까 시장에는 정말 풍부한 유동성, 강력한 정책 지원, 그리고 기술 혁신이라는 긍정적인 바람이 불고 있는 건 분명해 보여요. 특히 AI 인프라하고 제도권으로 들어오는 암호화폐 분야는 정말 주목할 만한 성장 기회를 품고 있는 것 같고요. 투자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이런 큰 흐름 속에서 뭔가 희망을 발견하실 수 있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물론이죠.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고 이 뜨거운 열기가 언제까지 갈지는 아무도 모르죠. 버블은 언젠가 꺼질 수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. 그렇지만 지금 나타나는 변화들은 분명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중요한 건 이 기회를 어떻게 잡고 활용할지 냉정하게 분석하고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는 거겠죠.
네, 맞습니다. 오늘 저희 이야기가 앞으로 투자 기회를 찾고 또 미래에 대한 희망을 키우는데 작은 등대 같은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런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당신은 과연 어떤 기회를 발견하고 또 어떤 미래를 스스로 만들어 가시겠습니까?